안녕하세요. 오늘 여기검사가 새로 나왔죠? 그래서 저는 다크템플러로 전직을 했어요. 왜냐면 PC던파 할 때 암제를 키운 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. 근데 오늘은 차례차례 음식점을 해볼까 해요. 가이드. 화난 손, 제가 할 때까지는 음식이 준비가 안 됐는데 음식 준비가 완료가 되면 피버타임이 시작되면 바베큐를 획득합니다. 자동으로 되나봐요, 음식이. 대기줄을 넘지 않은 손님을 터치하면 라이프가 차감됩니다. 1회 터치, 2회 터치. 화난 손님을 터치하면 라이프가 차감됩니다. 이 줄을 넘은 캐릭터를 터치해주고 돌려보내. 두 번을 터치해주고 돌려보내. 이렇게 화났을 때는 건들지 말래요. 다시 해볼게요. 아이고, 왜, 뭔데? 미안해. 나왔고 돌려보내고. 왜? 왜? 이해할 수 없어. 어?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뭐 어떡하라고. 피버타임인데 어떡하라고. 에헤이. 어? 별이 왜 깎이지? 응, 너무 빨라. 오, 오, 깜짝이야. 잘 모르겠는데. 16, 16점. 근데 다른 분들은 몇 점인지 안 나오네요. 내일 다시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